이거 칠해가지고 이제 잉크 잘 마르라고 <laughs> 부른 건데.
귀에 붙여야겠지, 이렇게.
저의 선곡은 살짝 설렜어라는 곡인데 제가 설레서 그 곡을 선정했어요.
이런 음악 처음 들어보는 거 아니야, 사람들?
남편의 캐디 데뷔전인 만큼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.
이 노래는 아베 마리아? 네. 총총총총. 좋아.
아니면 응, 거기 잡으면 돼.
안 한다며요. <laughs>
이어서 오렌지 라이프 챔피언스 트로피 퍼팅의 소유자 챔피언스 트로피 개인전 무패 기록
먼저 갈게. 나 마이크 찼어. 욕하면 안 돼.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3라운드 싱글 매치.